지금 책으로 올렸고 엄청 뜨거워요. 엄청 뜨거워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뜨거운 거를 식히고 싶지 않고 이 뜨거운 거를 그냥 할 거예요. 수건 위에 하셔도 되고요. 집에서는 옷 위에 하셔도 돼요. 이렇게 다 갈 거고요. 어디를 할 거냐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경락에서 임맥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요. 그 임맥을 따뜻한 걸로 이렇게 풀을 거예요. 이 임맥은 경락에서 12개의 음과 양을 지배하는 음경과 양경 중에서 음경을 6개를 지배해주는 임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락에서는 임맥이 6개의 경락을 지배한다라고도 하지만 우리가 체형학적으로는 이 중심선이 똑바로 있었을 때 좌우 균형이 맞춰지기 때문에 이 중간에 이 중심선이 매우 중요해서 뜨거운 상태에서 그냥 가요. 어때요, 느낌?
시원해요.
나쁘지 않죠?
네.
뜨거워도 뭔가 이게 천을 하나 깔고 이렇게 하시면은 불편하지 않고 좋아요. 그래서 훨씬 고객님도 부담스럽지 않고 관리할 때 여기가 중심선이 무너진 사람들은 임맥이 되게 아프거든요. 그리고 출산을 하고 나면 당연히 임맥선이 조금 망가지죠. 중심선이 배가 부르고 허리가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이 망가지죠. 쇄골까지 가셔도 돼요. 아기 낳고 나서는 치골도 되게 중요한데 서로 불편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서로 불편한 관계는 조금 커버할 수 있고요. 어디? 서해부. 이 서해부 부분도 이렇게 해서 서해인대가 이렇게 되어 있는 서해인대가 이제는 앉아서 모유수유 하고 나면 이 부분이 불편하고, 앉아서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서해인대가 되게 불편해서 다리가 붓고 림프순환이 안 되고 이렇단 말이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뼈 끝자락이 있어요. 끝자락에는 AS, IS라 해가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근육이 시작되는 점이기 때문에 이 골반 제일 높은 자리 이 부분도 우리가 이렇게 관리해 주면은 그냥 했을 때 뼈에 걸릴 수도 있거든요.
야, 이렇게 내가 손으로 다 피면서 그대로 어디로 갈 거냐면은, 야, 장경인대로 내려가서 어디까지 갈 거냐? 무릎까지 갈 수 있어요. 야, 무릎까지 가서 비골까지 가서 발목까지 해서 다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뜨거운 걸로, 뜨거워서 너무 관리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또 다른 그 효과를 낼 수 있는 테크닉이 나올 수 있거든요. 저는 연장 탓을 절대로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차갑던지 무겁던지 어떠하던 조건에 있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제가 요령껏 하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뜨거우면 뜨거운 그 열을 또 이용해야 되고, 차가운 곳은 또 온도를 높여서 그 부분이 온도가 올라오도록 도와줘야 되고. 지금 어디냐면 소장이에요. 소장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래서 소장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장기 중에서 이 소장이 제일 크거든요. 복부의 가운데를 딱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이 부분이 공간이 조금 단단하거나 가스가 찼거나 뭐가에 지방이 눌려 있거나 이런 거를 조금 흔들어 놓으면 복부가 편안해져요. 편안해진 거는 공간이 생겨서 그렇거든요. 야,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제가 직접 복부 관리를 할 거예요.